Hello.
라구나 우즈 빌리지에서 이상적인 노후 생활을 즐기세요. 이 bed, 두 bath, Casa Vista 콘도, 천칠십오 평방피트, 천구백칠십삼 년생, 가격 사십만 구천구백 달러, 품질과 위치에 대한 최고의 가치입니다. 안녕하세요. Beautiful한 라구나 우즈 빌리지의 이 환상적인 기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 bed 두 bath Casa Vista 콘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콘도는 더 나은 노후 생활을 위한 최상의 품질과 위치를 제공하는 오십오 세 이상의 노후 커뮤니티입니다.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 콘도는 품질뿐만 아니라 위치에 관한 것입니다. 사십만 구천구백 달러의 가격이 매겨져 있어 모든 특징을 고려할 때 훌륭한 가치의 매물입니다. 명성 높은 라구나 우즈 빌리지 커뮤니티에 자리 잡고 있어 다양한 편의 시설과 멋진 라이프스타일을 제공합니다. 내부로 들어서면 주의 깊게 꾸며진 것을 즉시 알아차릴 것입니다. 코어텍 내구성 있는 목재톤 비닐 바닥재와 신선한 페인트가 공간 전체에 초대적이고 고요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개방형 플로어 플랜은 넓은 거실, 아늑한 식사 공간 및 현대식 주방을 조화롭게 연결시키며 햇빛을 많이 받아 밝고 환영하는 집이 됩니다. 여기서는 강화된 에폭시 코팅 바닥재가 있는 넓은 커버된 파티오에 이곳의 주방은 요리 애호가의 꿈입니다. 고품질 캐비닛, 스테인레스 스틸 가전제품 및 매끈한 대리석 countertop이 이 집의 중심부가 됩니다. master suite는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으며 walk-in 족장과 walk-in 샤워 및 비데가 완비된 우아한 욕실이 제공됩니다. 게다가 게스트 욕실에는 아름답게 타일로 꾸며진 샤워부가 있습니다. 이 콘도에는 현대적인 편의 시설이 풍부합니다. 미쓰비시 미니 분할 냉난방 시스템이 설치되어 연중 내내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중 유리 창문, plantation 셔터, 업그레이드된 몰딩, 부드러운 천장 및 판넬로 된 실내 문이 공간에 전체적인 세레머니를 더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원격 제어 가능한 블라인드와 역삼투 호즈 정수기 시스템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이 콘도의 위치는 내부와 같이 인상적입니다. 게이트 샵 세븐과 게이트 샵 나인 사이에 위치해 있어 커뮤니티 내에서 활발한 활동의 중심인 클럽하우스 샵 파이브에 가까이 있습니다. 수영장, 스파, 체육관 및 다양한 활동을 위한 무대가 있는 멋진 모임 홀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생활을 더 편리하게 만들려면 비아 카리조의 램프 액세스 및 주차가 가능하므로 접근성과 편리성이 확보됩니다. 또한 계단을 피하면서 비아 카리조 측도로부터 트레일 램프를 따라 걸어가면 번거로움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이 하층 Casa Vista 콘도는 LagunaWoodsVillage 커뮤니티 내에서 품질과 놀라운 위치의 조합을 제공합니다. 이 bedroom, 두 bathroom 및 활기 넘치는 노후 생활을 위한 모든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놓치지 않아야 할 기회입니다. 따라서 변화를 원하거나 규모를 줄이려는 경우 또는 완벽한 노후의 장소를 찾고 있는 경우 이 콘도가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방문 일정을 예약하고 다음 집을 찾아보기 위해 오늘 저희에게 연락하십시오. 자세한 정보 및 방문 일정을 확인하려면 Karl Chu 한국어 연락 가능에게 구사구 사칠팔 공공구구로 연락하십시오.